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10절부터 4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202페이지에 있는 사도행전 9장 10절부터 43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드라마 바이블로 함께 읽고 그 이후에 하나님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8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음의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주일 이후 첫 월요일이고 새벽인데요. 이 자리에 모이신 우리 주의 권속들 환영하고 축복하고 사도행전에서 역사하셨던 그 성령님의 역사가 우리들의 삶에 새 날을 이뤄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난주에 추수감사주일이어서 저희들이 감사의 메시지들과 그리고 감사의 이야기들을 나누셨을 텐데 저도 한 해를 좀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무엇일까? 내가 하나님께 마땅히 올려드려야 할 감사의 메시지는 무엇일까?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그런데 참 제가 한 해를 생각해보니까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더라고요. 일단은 우리 교회에 처음 부임해가지고 적응을 하는 시간도 있었고, 그리고 좋은 일도 있었고, 또 때로는 가정에 좀 좋지 않은 일도 있어서 제 감정과 제 상황이 통제 불가능할 정도로 막 걷잡을 수 없이 요동치는 것을 경험하는 한 해였습니다.
그런 어려운 순간 그리고 괴로운 순간이 분명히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자리, 이 단위에 설 수 있었던 것은 괴로움의 때에 나를 위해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 있었기 때문이고, 그리고 나를 위로하시기 위해서 붙여주신 동역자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은 제 힘으로 이 자리에 선 것이 아니라, 이 자리에 올릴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과 그리고 저를 도와주신, 격려해 주신, 기도해 주신 수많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고 앞으로 신앙의 여정을 계속해서 할 수 있겠구나. 그런 감사가 지난주에 제 입술에서 선포가 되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그런 묵상을 해서 그런지 오늘 본문도 그런 시각으로 좀 보이는 거예요. 저희가 9장 10절부터 43절까지 봤지만 저는 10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을 좀 함축적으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제 설정한 이 본문은 사울이 사도 바울로 변화되어가는 시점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변화의 시점을 유심히 잘 살펴보게 되면은요, 사울이 바울로 변하기까지 동역자들의 도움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들이 보게 돼요. 사울 혼자서 사도 바울로 변화될 수 있었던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도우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수많은 사람들이 사울에게 붙었기 때문에 그가 바울로 살 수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9장 초반을 보게 되면 사울이 살기 등등해서 그리스도인들을 죽이려고 다메섹으로 향해 나갔을 때 그 도상에서 예수님의 임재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완전히 고꾸라지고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성읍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기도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렇게 사울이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전혀 다른 곳에서 다른 역사를 이뤄가셨는데 그게 무엇이었냐면 10절이에요. 10절을 보시면 그때에로 시작을 하죠. 그때에 사울이 식음을 전폐하고 기도를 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을 부르십니다. 그 한 사람이 누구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10절에 보시는 것과 같이 아나니아라는 사람을 부르세요. 10절에서 11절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아멘.
아나니아가 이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예수님의 주님의 부르심을 받는데 일단 그의 첫 반응은 무엇이었냐면 여러분 13절 14절인데요. 이건 함께 읽어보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하고 이야기합니다. 처음에는 이 아나니아가 주님의 명령을 받았을 때 납득이 되지 않죠. 왜 저 사람이죠? 라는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나니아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 사울은 그리스도인들을 죽이려고 그리고 박해하려고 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고, 그 소문은 이미 유대 사회 곳곳에 그리고 그리스도인들 사회에서 이미 곳곳에 만연해 있는 소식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완곡하게 거절을 하지만 주님은 다시 한 번 더 이 아나니아에게 말씀을 하시죠. 그게 15절 16절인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라고 명령을 하시고 다시금 아나니아를 보내십니다. 그 보내심에 아나니아는 순종을 하고 그리고 사울을 위해서 안수 기도를 해줍니다. 그 안수 기도 이후에 사울이 눈에 비늘이 벗겨지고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전하면서 더욱더 담대하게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사울을 믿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사람의 전적이 있기 때문에 아, 뭔가 계략일 것이다. 아, 이 사람을 아직 믿을 수는 없다라는 여론이 여전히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예수님의 제자들과 교제하고 어떻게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도 여러분 26절을 보실까요? 26절을 보시게 되면 사울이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난 다음에 예루살렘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여전히 믿지 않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사람이 선포해도 뭔가 작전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있었는지, 아니면 이미 평판이 너무나도 좋지 않았기 때문인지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때 그렇게 그리스도인들과 연결고리를 만들 수 없던 그때에 누가 등장을 하냐면, 여러분 27절을 보시면 누가 등장하죠? 바나바가 등장을 하는 거예요. 바나바가 사울을 맞아들이게 되고요. 사울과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과 가교 역할을 하게 되면서 바울의 사역이 확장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본문만이 아니라 앞으로 이제 저희들이 사도행전을 읽어가고 그리고 서신서, 바울 서신서를 읽어보게 될 텐데, 여러분 유심히 보시게 되면 사울이 바울이 될 수 있었던 비결은 뭐 도깨비 방망이처럼 뚝딱 된 게 아니죠. 뚝딱 된 게 아니라 일단 하나님의 강권하신 역사가 있었기 때문이고, 그리고 그 역사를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주님이 부르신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바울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우리들에게 어떻게 적용이 될 수 있을까요? 먼저 기억해야 할 첫 번째는 무엇냐면, 우리가 지금에 오기까지, 지금이라는 이 자리에 오기까지 나를 돕기 위해서 열심을 낸 동역자가 있다는 것을 우리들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나를 위해 기도해주는 지체가 있고 나를 위해 섬김의 손길을 건네준 동역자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들은 앞으로의 이 신앙의 여정을 어떻게 그냥 걸어갈 수 있냐, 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우리가 어찌 걸어갈 수 있겠느냐, 이렇게 물음이 들겠지만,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을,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그리고 그 은혜 안에서 우리를 돕는 주님의 손길, 바로 우리들의 동역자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들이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형제님과 자매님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여전히 예배할 수 있고 여전히 기도할 수 있고 이 믿음의 여정을 손잡고 걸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우리들이 홀로 이 세상에 내던져진 존재가 아니라 주님의 뜻 안에서 부름을 받은 공동체 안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들은 먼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것이 좀 우리들이 적용해야 할 메시지인데, 그게 뭐냐면, 사실 우리들의 삶에는 회심하기 전 사울과 같은 사람들이 곳곳에 포진되어 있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그 사람들이 내 주변에 있어요. 그게 내 반려자일 수도 있고요, 내 자녀일 수도 있고요, 나의 직장 동료일 수도 있습니다. 왜 나를 힘들게 하는, 나를 괴롭게 하는 그 사람이 왜 내 주변에 있을까? 여러분, 우리가 왜 그럴까요? <laughs> 왜 그런 사람들이 내 주변에 있을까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 사람들은 나의 헌신과 나의 기도로 사울에서 바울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바로 그 사람들조차도 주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예비되어 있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인 것이지요. 물론 나는 지금 그 사람의 가능성을 지금 당장은 판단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가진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삶에 납득이 되지 않는 그 사람을 섬겨볼 수 있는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어쩌면 그 사람은 내가 복음을 전해주길 기다릴 수 있을 수 있고요. 어쩌면 그 사람은 내가 기도해 주기를 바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우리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했더니, 그 사람을 은혜로 복음으로 위로하고 격려했더니 어떤 역사가 나타날지 우리들은 알 수 없는 것이지요. 바나바가 어찌 알았겠습니까? 이 사람이 이 시대에 오기까지 이 기독교의 토대를 만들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어찌 알았겠습니까? 아나니아가 어찌 알았겠습니까? 물론 그가 하나님의 그 바울을 향하신, 사울을 향하신 하나님의 그 계획을 알았지만 지금에까지 우리들에게 이 신앙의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누가 알았을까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내가 복음을 전할 그 사람, 내가 기도하는 그 사람이 바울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그래서 우리들은 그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섬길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역사에는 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신의 역사를 이루실 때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용하셨어요. 우리들이 바로 그 역사 안에 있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 우리들의 주변 사람들을 섬기기를 바라십니다. 오늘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나의 가족, 나의 동료를 위해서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축복이 충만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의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들의 섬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님의 백성 삼으시고 자녀 삼으시사 이 공동체 안에 거할 수 있게 하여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내가 이 세상에 홀로 내던져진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 안에, 그 주님께서 쳐주신 그 울타리 안에 합력하여 선을 이룰 지체들을 나에게 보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지체를 생각하며 손을 붙잡고 신실하게 믿음의 여정 걸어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 믿음의 길 굳건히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우리가, 그리고 지체의 섬김을 입은 우리들이 이제 이 섬김을 흘려보낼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 주변에 사울과 같이 나를 괴롭게 하는, 어렵게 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 사람을 외면하지 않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바라옵건대 우리들의 기도를 통하여서 주님의 신실하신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위대하신 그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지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 사람을 위하여서 기도할 때 힘이 있게 하여 주시옵고, 구령의 열정과 그리고 또한 주님의 선하신 뜻이 나타날 수 있도록 힘을 다해 기도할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을 우리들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합심하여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도록 할 때 주님, 우리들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섬김과 그리고 우리들의 기도를 통하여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우리들의 삶 속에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위하여서 우리 함께 기도할 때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는 믿음의 가정이 우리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영적 질서 안에 가정이 든든히 서가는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의 표어 복음의 사람 제자로 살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 복음의 사람으로 우리 교회가 온전히 세워지게 하시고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말하고 행동하는 주님의 제자로 우리가 신실하게 살아가는 믿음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회를 위하여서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거부하고 멀리하는 악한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주님, 이 세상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고 특별히 그 악한 세상이 되도록 조장하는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여호와의 증인 등 그 모든 이단 종교가 근절되어 하나님의 신실한 진리만이 이 나라 가운데 굳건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들이 있을 것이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환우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 모든 기도의 제목들 주님께 아뢰며 우리 함께 합심하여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고 계시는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전능하신 그늘 아래에 오늘도 우리들의 하루가 시작되었고 그리고 우리들의 삶이 진행되고 있음을 믿음으로 신뢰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의 삶을 향하여 선한 계획을 이루고 계신 주님, 먼저 우리가 주님께 감사할 것은 주여 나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